자, 오늘은 김을 활용해서 김굴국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자, 먼저 딱 보이는 게 이 굴이 보여요.
네. 맞아요. 굴을 한번 이제 깨끗하게 씻어 보도록 할 텐데 그냥 씻으면 안 돼요, 절대로.
네. 어, 저도 이제 굴은 뭔가 이렇게 물에 이렇게 막 씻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예. 네네. 기 김이 굴이 있었던 자기 동네가 그 좀 짭짤한 동네잖아요.
예. 그쵸, 바다니까요.
그 비슷하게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어, 환경을요.
그래서 소금을 물에다가 이렇게 타요.
네.
예, 그래서 짭짜름한 소금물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 여기다가 넣고 이제 살살살살 흔들어야지 이게 이제 티라든지 껍질 이런 것들이 잘 빠져나오고요.
네. 네. 네.
또 더 신선해요.
그리고 맛있는 맛도 덜 빠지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넣고 살살살살 너무 억 세게 하지 마시고 이제 저는 이제 뭐 손으로 이렇게 할 텐데 살살살살 요렇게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한 번만 씻으면 안 되니까 물에다가 한 번 더 이제 얘를 이렇게 건져서 예, 한 번 더 그래야지 이제 그 굴, 국을 끓여 놓으면 깨끗해요.
건져서. 네. 어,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이물질이 살짝씩 떠요.
예. 맞아요.
세척된 걸 저희가 구매하긴 했지만, 그쵸?
네네네. 그래서 여기다가 그러면 두 번째도 소금물을 하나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두 번째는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두 번째는요.
왜냐하면 처음에 소금물을 했고 여기다 오래 담궈두는 게 아니라 그냥 잠깐 헹구는 정도로만 해서 이걸 건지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그러면 이제 탱글탱글하니 얘가 이제 신선하지 않은 거는 몸이 쭉 퍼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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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약간 비릿한 향도 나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굉장히 그 신선한 그 굴의 향이 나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몸도 탱글탱글하고 또 요렇게 딱 해놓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오늘 국의 중요한 재료가 김이에요.
그렇죠. 오늘은 김이 주된 재료이기 때문에 또 김을 어떻게 한번 손질을 해야 되나 싶은데.
예. 김을 우리가 구워서 국에 들어가는데 뭐 또 굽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잖아.
예.
그죠?
예.
근데 이제 냉동실이나 이렇게 묵었던 걸 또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김을 한번 구워서 사용하시면 더 이렇게 비릿한 맛이 없고 구수해요.
네. 예.
그리고 구울 때는 또 한 장을 굽는 것보다는 이렇게 마주보고 두 장을 구워주는 게 훨씬 김 향을 좀 유지할 수 있어서 좋거든요.
음. 예. 오.
예, 이렇게. 저는 오늘 이렇게 팬에다가 굽긴 하는데 만약 집에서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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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찍, 예, 탈거나 이제 불 붙어가지고 큰일 날 수 있잖아.
음, 아무래도 그러면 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서. 예.
그죠? 처음에 또 잘 어려우실까 봐 이렇게 팬에 하는데 불을 약하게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
팬에 굽는 건 보셨으니까 불을 이렇게 좀 약하게 해요.
네. 네, 자.
예, 약하게 해서 얘를 이제 이렇게 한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네. 아, 약하게 해서.
예, 약하게. 크게 세게 하면 금방 타버리니까 이제.
예. 자, 오늘 확실히 이제 불 위에서 직화로 굽는 방법까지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음. 만약에 집에 석쇠가 있다. 그럼 석쇠에다 해놓고 이렇게 앞뒤로 해도 되는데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제 놓고 이제 여기 입구를 이렇게 딱 막고요.
네. 예.
확 이렇게. 예.
이렇게 부셔주면 되나요?
네네네네.
크기는 어느 정도로 부셔주면 될까요?
그냥 마음대로. 예. 근데 이때 뚜껑 이렇게 입구가 열리면 확 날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예. 자, 요 정도까지만 해보는데요.
<laughs> 네네.
저희가 꽉 잡았어도 이 김의 그 고소하고 감칠맛 나는 향이 대단해요.
향이 막 느껴지죠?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딱 부쉈다가 나중에 사용할 때 요거 쓰시면 되니까 굳이 한번 궁금하죠?
한번 볼까요? 안쪽만. 요렇게.
예. 아, 이 정도만 해도 돼요.
와, 네네.
근데 나 더 곱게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 더 찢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그럼 오늘 국물은요, 맹물이 아니고 다시마를 우린 물을 사용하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자, 물을 넣고, 자, 아마 이게 한번 무를 넣고 같이 끓여요.
네. 네.
자, 무가 좀 투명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무를 넣고 한번 끓으면 다시마는 나중에 이제 한 십 분쯤 있다가 건져내시는 게 좋거든요.
예.
그래서 뚜껑을 좀 덮어서 이제 끓어오르면 이제 다시마는 건져내고 무가 좀 투명할 때까지 기다리고 나머지 굴은 끓이는데 한 삼 분?
네. 네.
오 분도 안 걸려요.
어, 금세 익으니까요.
네네. 그래서 무만 익히면 돼요.
자, 그럼 맛있게 다시마와 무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선생님, 지금 아주 먹음직스러운 그 육수에 그 무, 예?
네. 무 익는 냄새. 그래 한번 예.
그 국물 향이 나는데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
네. 짜잔짠짠짠.
이야.
자, 다시마는 이제 한 십 분 정도 끓이면 건져내야 되고요.
예.
그래 무가 이렇게 좀 투명하게 맑게 익은 거 보이시죠?
네. 아주 부들부들하게 맛있는 맛이 쫙 나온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이러면 이때, 이때 이제 어, 펄펄 끓을 때 이거 넣어볼게요.
네. 자, 깨끗하게 손질된 굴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넣고 굴을 넣고 또 오래 끓일 필요는 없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김도 넣어야 돼요.
김도 이때 같이 들어가는 건가요?
예. 네, 아까 우리가 잘 부숴놨잖아, 그죠?
예.
그래서 요걸 또 펄펄 날리니까 이렇게 엎어서 요렇게 이제, 예.
굴 넣을 때 동시에 넣어드릴게요. 넣어보겠습니다.
아우, 김이 이렇게 확 퍼지면서 향이.
김 향이 정말 좋네요. 예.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어슷 썬 파도, 고추는 좀 나중에 고명으로 이제 그때 이제 어, 넣어보도록 하고요.
예. 고명으로.
대파는 지금 넣어도 돼요.
예. 이 굴이 들어간 후로는 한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모든 조리를 끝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사이에 이 갖은 재료들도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네. 초초초 간단해요. 여기 지금 끓잖아, 그죠?
예.
그럼 이제 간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요거는 이제 국간장이에요.
예. 네.
그래서 국간장을 이렇게 한번 보고 간을 보시고 이제 식구들이 너무 어, 짜게 드시는 거 안 좋으니까 간을 보시면서 요렇게 조금 넣어주시면 좋겠고요.
네. 간을 보면서
네.
자, 저는 이제 뭐 다 넣어도 되-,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자, 다진 마늘도 요때 넣어요. 마지막에 넣어주는 게 더 맛있어요.
마지막에요.
네, 마지막에 이렇게 넣고, 마지막에 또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어, 이제 물론 액젓으로 국간장에 부족한 간을 또 액젓으로 또 조금 이렇게 맞춰줘도 되고요.
예.
바다에서 굴이 왔으니까.
그쵸?
마지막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요 참기름을 마지막에 한 방울 넣어주는 게 정말 이렇게 신의 한 수예요.
예. 참기름을요.
미리 넣지 않고 마지막에 한 방울 요렇게 넣고요.
예. 예.
그럼 바로 불을 꺼야 돼요.
참기름 들어나가, 들어오고 난 후에는요.
네, 왜냐하면 그 참기름 향이 확 나는 게 너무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예. 네.
그러면 끝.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된 건가요?
예, 담기만 하면 돼요. 요게 이제 마지막에 끓을 때 참기름을 넣어서 기름이 골고루 이렇게 덩글덩글덩글 뭉쳐지지 않고 골고루 싹 퍼져 있는 게 요게 이제 어, 김을 마지막 끓을 때 한 방울 참기름 넣어주는 포인트거든요.
예. 요리의 비결이었죠.
네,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진짜 오늘은 그 김도 마찬가지고 굴도 다 바다에서 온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바다의 그 깊은 향, 그리고 깔끔한 향이 정말 스튜디오에 가득해요.
음. 맞아요. 진짜 너무 간단하면서도 지금 꼭 드셔야 되는 또 간단 초간단 국이 요거 아닐까 싶거든요.
예.
근데 이제 김을 더 좋아하신다 그러면 더 까맣게 넣으셔도 돼요.
네. 어, 기호에 따라.
예, 새까맣게.
네.
근데 이제 어, 두 사람 드실 거면은 한 뭐 세 장 정도면 딱 좋은데, 어, 이제 기호에 따라서 자, 요렇게 했고요. 그다음에 예, 간을 했어요.
액젓으로 마지막에 또, 예.
그다음에 이제 요 칼칼한 맛을 좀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괜찮고 붉은 고추를 여기다 이렇게 조금 올려주면은 보기에도, 예, 나머지는 여기다 이제 넣어버리고, 자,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정말 방금 만든 이 김굴국이 굉장히 바다향이 가득하고 또 몸에 좋은 재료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뜨끈하게 담백하게 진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김굴국이 완성됐습니다.